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김도형입니다. 며칠 있으면 설인데요. 이맘때쯤이면 방송에서 명절 피로에 대해서 우리 주부님들의 또 어머님들의 노고에 대해서 위로의 방송을 많이 하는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 부분과 비슷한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며칠 전에 병원에서 교통사고 이 주 진단으로 입원을 하신 전업주부께서 전화가 오셨는데요. 보험회사에 현재 소득에 대해서 입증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했는데 가사종사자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해서 가사종사자에 대한 규정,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고 물어보니까 보험회사에서 자녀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을 했다고 해서 제가 좀 짜증이 났습니다. 사실은 보험약관에는 그런 규정이 없는데 왜 이렇게 얘기를 할까 의아했고, 또 이분께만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를 좀 몇 가지 검색을 해보니까 실제로 지난 이 년 동안 가사종사자에 대해서 휴업손해를 인정하지 않고 보험회사에서 지급하지 않은 돈이 약 백억 원 정도 된다라고 하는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보험약관에서 규정한 가사종사자의 노동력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전자제품 같은 거 사시면 설명서를 모두 읽어보시나요? 저는 좀 읽어보는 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며칠 전에 정수기를 교체하게 되었는데 정수기 설치하는 기사님께서 정수기 사용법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제가 설명서를 읽어보지 않고도 쉽게 정수기 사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정수기는 자주 사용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그 방법이 특별하게 새롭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설명을 듣고 나니까 여러 가지 기능에 대해서 좀 알게 되었는데요. 보험 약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 자동차 보험 계약 또 자동차 보험을 가입을 하시고 나서 보험 약관을 읽어보시는 분은 아마 거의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유는 교통사고와 관련한 보상은 약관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교통사고 이 주 진단과 관련해서 이백만 원을 받았다는 분도 있을 거고요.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여러 가지 무용담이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제일 중요한 부분은 기준을 정확하게 알고 나서 이렇게 보상금을 많이 받는 방법을 연구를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손해를 줄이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동차 보상의 기준이 되는 약관에 기재된 가사종사자라는 부분이 어떤 식으로 소득이 산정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고, 약관에서 정한 가사종사자는 어떻게 규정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내용일지도 모르겠는데요. 가사종사자는 도대체 몇 살까지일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절 동안 이동도 굉장히 많이 하실 거고, 또 음식으로 인해서 졸음운전도 굉장히 많은데요. 운전 조심하시고요. 혹시라도 작은 접촉사고가 났다라고 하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상 꼭 지켜봐 주시고요. 영상 아래쪽에 구독 버튼 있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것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자동차 보험 약관에는 소득에 관해서 직업별로 규정을 한 것이 아니라 소득액을 입증이 가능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사업자라고 하더라도 소득액 입증이 가능한 분이 있고 그렇지 않은 분이 있는데요. 사업 초기에 당연히 소득이 발생을 하지 않는 분인 경우라면 소득이 없다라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 즉 현실 소득액의 입증이 가능하지 않은 경우에는 일용 근로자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용 근로자에는 가사종사자도 포함이 되고요. 또 학생도 포함이 됩니다. 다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인 경우에는 일용 근로자에 해당이 되고요. 여기에는 어떤 특정한 직업이 있다고 하더라도 평균 임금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도 역시 일용 근로자에 해당한다고 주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 이천이십이 년 일월 현재 일용 근로자 임금이 이백팔십팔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이 일용 근로자의 임금보다 나의 소득이 작다라고 하면 일용 근로자 임금을 주장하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께 이득이 되는 부분이고요. 가사종사자와 같이 현실소득액의 입증이 불능인 분들인 경우에는 일용 근로자 임금 이백팔십팔만 원을 적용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의 손해로 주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보험약관에서 정한 가사종사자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가사종사자의 정의에 대해서는 보험약관에서는 자녀가 있는지 없는지와 관계없이 두 명 이상으로 구성된 가정에서 경제활동을 별도로 하지 않고 가사 일에만 종사하는 경우에 전업주부라고 하죠. 이 부분을 가사종사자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자녀가 몇 명이냐 라는 부분은 크게 상관이 없고요. 이 부분을 입증하는 방법은 주민등록등본으로 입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사종사자는 자녀가 있는지 없는지와 관계없이 두 명 이상으로 구성된 가족인 경우에 별다른 직업이 없는 경우라면 모두 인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 자녀가 있는지 물어봤던 보험사 직원과 같은 직원들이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보시고 약관의 규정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고요. 제 생각에는 화를 내셔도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말씀드릴 부분은 가정주부는 과연 몇 살까지를 가정주부라고 볼 수 있느냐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논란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약관에 규정된 부분을 잘 인용을 해서 주장을 한다라고 하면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고령인 경우에는 이런 분쟁이 많이 있습니다. 우선 노동능력을 인정하는 나이에 대해서는 대법원에서는 육십오 세까지를 인정을 하고 있는데요. 육십오 세까지에 해당하는 가사종사자라고 하면 역시 일용 근로자 임금을 적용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보험회사에서 이와 관련해서 가사종사자를 인정을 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면 보험약관에는 일정한 나이를 초과하는 경우에 노동능력이 어느 정도 있는지에 대해서 규정을 별도로 두고 있는데요. 보험약관에는 육십이 세에서 육십칠 세까지는 삼 년, 육십칠 세에서 칠십육 세까지는 이 년, 칠십육 세 이상에 대해서는 일 년의 노동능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보험약관의 규정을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고령인 경우에는 명확한 규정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 보험약관을 근거로 해서 소득을 주장을 한다라고 하면 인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이 부분과 관련을 해서는 아직 명확한 분쟁의 해석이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보험사에 이와 관련한 질의를 했는데 아직까지 명확한 답을 얻지는 못했는데요. 어떻게 되었든 보험약관에는 이런 규정이 있기 때문에 고령인 가사종사자의 경우에는 이 약관 규정을 적용을 해서 손해를 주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교통사고 관련해서 이 주 미만의 경미한 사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보험회사 보상 담당자와 분쟁을 하실 때에는 규정을 제대로 알고 분쟁을 하시는 것과 규정을 모르는 상태에서 나의 하소연을 하시는 경우와는 보상액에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있으시다면 보험 약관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없다고 하시면 이렇게 유튜브나 블로그를 통해서도 많은 정보와 지식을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김도형의 보험보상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 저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싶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